시야를 훔치겠어. 스파이크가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대가리는 왜 흔드는 건가요? 겉멋이요.
공격팀 승리.
와, 설마 지나 있네. 아, 십사 점 개새끼. 아, 뭔 이십 점을 떨구냐. 안녕하세요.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오이 검색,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. 어, 나 존나 이기적으로 할래 그냥. 팀도 적이다, 적이라 생각할래. 뭐야 얘, 씨발 놀래라.
잡아버렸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실패.
나이스. 아까도 저거 존나 좋아하네.
없네. 나이스.
어, 니네 성격상 여기 올 줄 알았어.
아이고 페이드. 어, 나이스. 누군지 모르겠지만 잘 잡았다.
태, 아, 트레이!
아이고.
그렇지. 야, 쌈뽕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! 오이!
야, 이거, 야, 야, 아, 좀 닥쳐, 세이지!
오이! 오이! 아니야. 아, 졌다.
아니, 소리를 왜 질러, 세이지!
아, 까비.
아니, 쓸데없는 마이크 쓰지 마세요.
아, 레이나님 갚아주세요. 다음날에 돈 안 나올 각오하고 산 건데 사주세요.
아니, 근데 방금 상황에 왜 마이크를 켜고 소리 지르는 거야? 나 진짜 나만 이해 안 돼요? 개코 플레이에 영향 줄 만한 보이스를 쓰지 말라고요.
고통 없이.
야, 문 왜 안 닫히냐? 억까인데 문 안 닫히는데요, 이거?
그 느낌이 없나? 이거 딱 봐도 레이즈 궁 쓰고 나오잖아. 계속 여기 있던 놈인데 나오겠지? 거기 네 명 다 뭉쳐있네. 죽겠다. 어, 죽였다. 아, 벽 씨발 터진 짓 해.
아, 나 진짜 존나 화나.
까비.
페이드 램프, 페이드 램프. 어, 알아, 알아. 딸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멘 어디야? 오멘 어디야? 오멘 텔 탔다. 어딘지 몰라. 백사 쪽이야. 나이스.
나이스.
이런 느낌이야, 이런 느낌. 아니 근데 씨, 짜증 나잖아요. 장난이고요. 아, 그거 느낌 없는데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자제할게요.
아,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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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 어때?
아, 그니까 이런 거 자체를 안 하면 되는데 어때 어때 이런 거 어때는 도대체 왜 말하는 거야? 칭찬받 칭찬받고 싶어서 말하시는 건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말 안 해도 되지 않아요 이런 거는? 그냥 의미 있는 브리핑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은데 왜 씨발 경쟁전에서 이거 일반전 하시고 있는 거임? 이득 같지도 않아요. 병 맞고 너도 안 죽어야 제대로 된 이득이지.
엔트리가 뭘 해야 돼요. 눈총 깔고.
네가 거기 있는 건 말이 되고?
눈총을 깔고 들어가야 돼요.
깔았고 들어갔어요. 아 씨발 진짜 개빡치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저 일 대일이야. 공이야. 할만해.
아, 설치까지 할게.
전반전 최
야, 스파드랍이야 이거.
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아, 연막안.
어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씨발. 방금 왜 안 맞았냐. 사이퍼 테두리 안에 들어갔는데 이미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상 오상.
벽으로 가둬버릴게요. 원피스 만들게요. 네, 막았습니다.
한 대 맞았어. 야 안돼.
나이스.
나이스. 제트야 lurking 너무 좋아.
저 제트 다 먹였어.
지금이야. 제트야 너를 위한 판을 만들어서 총 들어.
일자 일자.
죽여. 야 이 씨발.
오이.
어, 나이스. 원피스 이지랄하네. 원피스 입힌 다음에 그냥 아이스 깨키. 재미없냐? 미안하다. 안 보여!
비비.
끝이야. 궁극기가 준비됐어.
텔 하나.
아 뭐야 궁 썼어 X!
요시.
아 나 궁 모르고 썼어요. 아 C 눌렀는데 왜 X가 눌려.
하나 욕탕 봐주세요.
나이스. 와 이 새끼는 채팅으로까지 패드립하네. 존나 싫은데.
It's my turn! 아, 백십사!
아 닥쳐봐 좀!
씨발 냄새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병신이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쓸데없는 마이크 좀 그만 쓰고 해요 세이시님. 남들 다 열심히 하는데 의미 없는 브리핑을 하면 그게 뭐예요. 아까부터 정중하게 요구했는데
조용히 좀 해주세요. 너무 시끄럽네요.
왜 정신 나간 척해요 니마. 반박을 못하기니까 뭐 이상한 소리만 주저리주저리 개소리 하시네.
찡찡 찡찡거리지 마세요.
뭐 이제 와서 내가 했던 것처럼 조용히 하세요? 이 씨발아, 니는 조용히 했어요. 니가 했던 행동들은 왜 다 까먹었어요?
욕하지 마세요.
나이는 나이대로 먹었으면 나이값 좀 하고 살아라. 씨발 나이를 얼마나 처먹었길래 아직도 패드립하고 자빠져졌어. 나 여태까지 정중하게 부탁했어요 님들아. 마이크로 씨발 얘가 패드립을 하든 뭐라든 정중하게 제발 의미 있는 말만 해주세요 이지랄했는데 이 새끼 아까부터 계속 선 넘잖아요.
아!
레이즈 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
뒤진다 이 새끼.
바로.
닥쳐.
아, 조용히 좀 해봐.
닥쳐. 아 근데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화 참아가면서 게임해야 되나? 레이나 래퍼인가요? 말 엄청 빠르시네요. 세이지는 짐승인가요? 소리만 지르는데 계속 울부짖던데.
아, 뭐야, 사실.
닥쳐! 아, 에스, 아 죄송합니다 클로버님. 세이지가 말하는 줄 알고 죄송합니다. 아니 마이크 보자마자 세이지가 말한 거길래 바로 닥치라고 할라 했는데 세이지님은 혹시 짐승인가요?
개드립 치지 마시고.
닥쳐! 씨발년아!
네, 노잼입니다.
닥쳐! 병신! 당연히 재미가 없겠지 병신 새끼야. 니 욕 처먹고 있는데 씨발 재미가 있겠냐? 내가 지금 너한테 욕하는 시점에서 니가 그것에 있어가지고 재미를 찾는 거는 거리감이 있는 거야. 이 정신 나간 척하는 짐승 새끼야. 짐승 맞네 병신아. 나는 사람이랑만 말하는데 이 새끼는 사람 말 못 알아듣네? 우리 집 강아지임?
재미없어요.
진짜 짐승 맞네? 짐승들은 보통 한 가지의 단어만 말할 수 있거든? 강아지는 멍멍, 닭은 꼬끼오, 니는 재미없어요 라고 울부짖네? 짐승 새끼 마냥 똑같은 단어만 구사하는 능력? 그지 짐승 새끼야. 이거 팀원들 게임할 때는 여물고 있을게요.
아군이 한 명 남았.
램프. 어, 왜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깝죽, 깝죽대? 아니, 근데 쟤도 너무 에임이 깝죽대는데? <laughs> 겁먹 존나 보이. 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 와! 뭐 해제 된, 해제 되는 거 아니야? 아, 안 됐나? 아니 근데 세이시님 게임 좀 잘해봐요. 십 킬 십칠 데스 병신아. 너만 잘했으면 게임 이겼겠다.
그니까, 뭐야.
병신 해지 새끼. 아 닥쳐. 목소리 듣기 싫어. 씨발년 목소리 듣기 싫어. 세이신 뭐 잘하는 게 있긴 하겠냐 바보 자식. 아 닥쳐주세요 세이신님. 징징대지 말아주세요. 님 때문에 게임 지고 있잖아요. 스킨도 어디 뭐 그 병신 아니구나. 비싼 거 들었구나. 세이신님은 대체 어떤 생각 가지고 있길래 B사이트 안 쳐갖고 A사이트 쳐가요? 게임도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게임 생각까지 안 해버리시네. 너 같은 새끼가 어떻게 다이아까지 올라간지 모르겠다. 딱 봐도 지 친구한테 개버스 타고 쳐올라왔겠지. 니가 뭐 씨발 솔큐로 올라왔겠냐? 에임 꼬라지 마라. 우리 팀이야 개코. 상대팀 우리 팀 구분도 못하네 씨발 쓰레기 같은 년. 어때 족같이 니가 게임하고 있을 때 이렇게 마이크로 씨발로만 겐세이 넣으니까 족같죠. 니가 했던 짓 똑같이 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상대의 개코가 없어요 씨발년아. 우리 개코 보고 총 쏘는 건 뭐예요 도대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힐 눌러라 이 병신놈. 지랄하네 씨발. 마우스 커서 뒤지게 돌리네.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. 만나기 싫은 최악의 팀원이에요. 게임은 게임대로 못하고 마이크로는 뭐 이상한 말만 쳐하지 않나, 패드립 쳐하지 않나. 와 님들 근데 진짜 이게 믿겨요? 이런 새끼가 초월자 일 위에요. 닉네임 세이지 장인 샵 공공공구. 아니 이런 새끼가 초월자인데 왜 제가 초월자를 못 찍고 있는 거예요? 이런 새끼가 초월자면 내가 이론상 불멸 찍어. 아니 근데 얘 진짜 방송하는 사람 같은데요 님들. 저만 그래요? 아니 왜냐면 이 마이크 음질에 그 방송용 세팅 음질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님들은 이거 들었을 때 구분 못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. 근데 저는 들으면 알아요. 그 특유의 방송용 마이크 음질 세팅이 있거든요. 그게 들려요. 방송하는데 인성이 졌다고냐고요? 나도 방송하는데 뭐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정정하고 갈게요. 이거 유튜브 올리면 또 개판 날 것 같아서 그러는데, 그러니까 저도 게임하면서 장난칠 때 많잖아요, 팀원이랑. 근데 그 장난도 팀원 중은 단 한 명이라도 그 장난에 불쾌감을 느끼고 있으면 저는 그때부터 안 하거든요. 결국엔 경쟁전이고 팀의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게임할 땐 게임하고 장난칠 땐 장난치고 이런 분위기면 저도 장난 많이 쳐요. 근데 결국에는 내가 그거를 하지 말라고 부탁드렸잖아요. 얘가 막 죽고 나서 상대팀 뭐 돌아가셨냐 이러면서 지 죽은 거에 있어가지고 막 개소리하고 지가 죽고 나서 소리 지르면서 사운드 묻히게 했잖아요. 그래서 나는 하지 말라 했잖아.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계속 하잖아요. 이거는 저 새끼 욕먹을 만한 짓이에요. 이거는 적반하장인 게 아니라 나는 하지 말라면 안 해. 그리고 하더라도 저렇게 뒤지고 나서 소리 안 질러. 그리고 뒤지고 나서 패드립은 더더욱 안 하고. 아 뭐 짐승 새끼예요? 우리가 왜 사람이에요 님들? 이게 정상적인 교육을 받잖아요. 우리가 하지 말라 이러면 안 하는 게 맞잖아요. 짐승도 아니고 때려야 안 하는 거임? 아니 저는 진짜 게임 열심히 하거든요 요즘에. 뭔가 내가 봤을 땐 가정교육을 약간 늑대한테 받은 것 같아요. 약간 저기 산속에서 늑대한테 잡혀갖고 이제 늑대 밑에서 이제 사는 법을 배운 거지. 그래서 약간 그 짐승의 본능적인 감각이 남아있는 거지. 이런 맹키가 아닐까요?